네, 안녕하세요. 쉐보레 트랙스크로스오버 차주입니다. 자, 무상 보증 수리가 완료가 돼서 제가 이제 무상 대차 서비스 받은 이 렌터카 제가 지금 반납하러 왔고요. 여기는 광주 직영 서비스 센터입니다. 어, 조만간에 폐쇄 예정이고요. 음, 마음이 좀 아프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어, 휠 타이어에 대한 그 승차감, 음, 승차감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십구 인치 먼저 한번 볼까요? 자, 십구 인치를 먼저 보면은, 그러니까 제, 이제 제 주관적인 내용입니다. 제 주관적인 내용만 이야기할게요. 저는 십칠 인치가 승차감이 좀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십구 인치 승차감이 약간 통 튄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. 이건 주관적인 내용이 좀 강하고요. 그리고 그 이유를 제가 찾아봤더니 아마 제 느낌에, 제 생각엔, 제 생각에는 이 십구 인치 그 휠의 타이어, 어, 이 타이어 두께, 지금 보시면 이 타이어 두께 있죠? 이 타이어에 대한 두께에 대한 그 공기 차이, 음. 제가 이 마모도라든가 그 다음에 공기압, 요것은 배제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. 공기압하고 여기 들어가 있는 공기압하고 여기 타이어 마모도 새 거냐 뭐 마모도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, 그걸 배제하고 인치수에 따른 그 차이점만 제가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두께 있죠? 타이어 두께, 이 두께에 대한 그 공기 들어가 있는, 예, 이 두께의 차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자, 보십시오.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보시면은 제 검지손가락 하나밖에 안 됩니다. 높-, 높이가. 이게 십구 인치고요. 그리고 십칠 인치 제 거 타이어를 보면은, 휠 타이어 보면 제 건 십칠 인치입니다. 십칠 인치인데 보시면은 벌써 이 두께가 더 두껍죠. 음. 보시면 여기가 더 두껍습니다. 제, 제 검지손가락을 대면은 요 보시면, 네, 더 두껍죠. 하나, 아, 여기 검지손가락의 한 마디 정도가 더 높습니다. 이렇게 더 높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더 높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공기가, 공기압이 아닌 공기 이 층이 더 두껍기 때문에, 이게 더 두껍기 때문에 더 타이어가 이렇게 짧, 이렇게 작은 것보다, 이렇게 작은 것보다 더 두꺼우면 당연히 좀 승차감에 영향이 가지 않겠냐, 예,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십칠 인치가 승차감이 좀 더 좋은 느낌이 있었어요. 그 승차감이 좀 좋은 느낌이 있었고, 어, 십구 인치는 약간 통 튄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요. 그 일반적인 분, 일반적이신 분들은 이거 못 느낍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분들은 이거 못 느끼시고, 저처럼 아주 차를 사랑하고 세부적인 사람만이, 예, 사람만이 이걸 좀 느낄 수 있는 아주 미세한, 아주 세세한, 아주 꼬투리 하나, 어, 꼬투리를 하나라도 잡아서 제가 이걸 비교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원인은 아마 인치수에 따른 그 타이어 두께, 요러, 이 정도 두께가 되냐, 이렇게 더 두께가 크냐에 따른 공기가, 공기가 더, 어, 많이 들어가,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더 이렇게 타이어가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완충작용, 예. 아, 이게 설명 안 나왔구나. 거기에 대한 완충작용이 좀 더 가지 않았겠냐. 음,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더, 더 두꺼우니까, 이게 더 두꺼우니까 여기에 대한 완충작용이 더, 어, 발휘해서, 예, 발휘해서 더 발휘해서 좀 더 승차감이 좋지 않았겠냐, 그런 생각 예상해 봅니다. 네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